아, 안녕하세요. 장년방송의 조박입니다. 어, 오늘은 어, 베이비부머 세대 요, 요즘에는 어떤 일을 할까라는 어, 내용으로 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제 주변에서 가장 그 많이 하는 일이 뭐냐면 어, 제 주변 사람들만 그런가 봐요. 어, 택시 운전, 개인 택시. 어, 요즘 개인 택시가 어, 상당히 가격이 올랐어요. 어, 수도권도, 어, 수도권도 전에는 어, 칠천만 원 어, 이렇게 됐었는데 어, 그 면허 양도가 자율화되면서 지금은 뭐, 어, 일억 이천, 어? 이렇게 뭐 많은 데는 일억 사천 이렇게, 예, 많이 올랐더라고요. 음, 여러분들도 혹시, 어, 관심이 있으시면, 어, 아직까지 그 먹고 사는데 특별히, 어, 문제가 없는, 음, 그런 직종인 것 같으니까 한번, 어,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어, 볼, 본격적인 얘기를 해보면, 어, 그 요즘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도대체 뭘 먹고 살까? 첫 번째가 부동산 임대업이래요. 부동산 임대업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부동산 임대업은 이제 임대업을 등록했다, 어, 이런 사람들만, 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뭐 오피스텔, 그 다음에 빌라, 이런 것들을 구입을 해서, 구입을 해서, 어, 이제 월세를 받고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면, 어, 다 부동산, 어, 임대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직장을 구하는 건 쉽지가 않다. 직장은 뭐가 있어야 돼요? 어, 그 허드렛 일을 안 할 거면 뭐 기술 또는, 어, 전문 자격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어, 직장을 구해서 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 우리나라 직장은 대부분 다 연령 제한을 두고 있죠. 연령 제한을 두고 있어서, 어, 육십 세가 넘으면 육십 세 이후에는 직장 생활하는 게 상당히 예, 어렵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가지고 있는, 어, 돈을 가지고, 어, 주택이나 오피스텔이나, 어, 이런 부동산을 구입을 해서 상가 뭐 이런 것들을 구입을 해서, 어, 부동산 임대업으로, 어, 현금 창출을 하고 계시더라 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 서비스업입니다. 서비스업은 이제 하자면, 나열하자면, 어, 상당히 많은데, 이게 뭐 관광, 교통, 유통, 무역, 패션, 숙박, 요식, 뭐 가사노동, 뭐 이런 것들이 다, 아, 일반 서비스업에 해당이 되고요. 전문 서비스업이라고 하면 뭐 회계나 법률, 뭐 세무, 컨설팅, 그 다음에 의료, 그 다음에 보험사무실, 뭐, 어, 금융이나 부-, 부동산, 뭐 아이티, 뭐 이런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든 업종이 이 서비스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고 밑에 소매업에 해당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서비스업에 들어가기 때문에 서비스 비중이 높은 거예요. 결국은 서비스업도 일종의 예, 자영, 자영업에 해당이 된다. 그 소매업도 자영업이네요. 그죠? 소매업도 자영업이다. 그리고, 그러고 보면 자영업 비중이 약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 결국은 부동산 임대업이 제일 높은 것 같지만 자영업이 제일 높네요. 오! 아니네. 음식업도 사실은 이 자영업에 포함이 되죠. 그러면 이 세 개 다 자영업에 해당이 되네요. 그죠? 여기에 팔 퍼센트를 더하면 사, 사십삼 퍼센트가 자영업에 해당이 되네. 그죠? 실질적으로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어, 자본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두 가지 유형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 있으신 분들은, 어, 그 건물이나 상가를 사서, 어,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이, 예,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어, 나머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 어, 그죠? 그래서, 음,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어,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둘 중에 하나겠죠. 어, 직장. 고연령인데도 불구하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일정 부분 있을 거고, 그리고, 어, 미취업, 취업하지 않고 또는 뭐, 음, 연금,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어, 전체 그 내가 어, 난 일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부동산 임대업을 제외한 나머지 서비스업이나 소매업이나 음식업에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어, 오히려 아, 이거 일 안 하고 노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어, 그 내가 아, 직장 생활이나 직장 생활을 하지도 않고 자영업도 하지 않고 어, 미취업 상태다. 아, 그렇다 그래서 어, 어이, 나만 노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아, 이런 그 우리가 남들이 뭘 한, 하는 줄 알면 내가 다른 걸 준비하실 수 있죠. 제가 권해드리는 건 어, 자격 취득입니다. 자격을 취득, 실제로 이렇게 부동산 임대업, 서비스업, 소매업, 음, 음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사장님 소리를 듣고 일을 하시겠죠. 근데 아, 그만큼 음, 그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 내 그 직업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일을 할 수 있는, 물론 직장을 다녀도 다 스트레스는 받죠. 근데 아, 내가 아, 그 경영을 함으로써 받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건 자격 취득을 통해서 어, 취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그리고 어, 그 자영업을 하더라도 내가 아, 라이센스를 가지고 자영업을 하는 업종들이 좀 있죠. 그게 뭐예요? 부동산업. 부동산업은 어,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야죠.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야 어, 부동산업을 할 수, 하실 수 있죠. 그리고 어, 이제 우리가 흔히 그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안경점, 안경사 자격증이 있어야 어, 개업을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업종이죠. 이렇게 라이센스가 필요한 업종들은 사실 상대적으로 일반 서비스업이나 음식업, 소매업에 비해서 전문적인 그 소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어, 유리한 위치에서 영업을 하실 수 있다. 어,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 내가 어, 요즘 그 나도 베이비부머 세대인데 어, 내가 어, 어느 위치에 있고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 어, 베이비부머 세대 요즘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